우리 하나님은 자연의 이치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교훈을 베풀어 주십니다. 먼저는 벼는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익으면 익을수록 겸손해야 됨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열매 많이 맺은 가지일수록 휘어집니다. 나무들을 보게 되어지면 열매 많이 맺는 나무일수록 이렇게 휘어집니다. 그 휘어짐을 통해서 나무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여요. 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부드러움이에요. 특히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많이 강하고 많이 있을수록, 많이 많이 모든 것을 누릴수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드러워야 돼요. 부드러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뿌리가 깊이 뻗어 있을수록 태풍에도 끄떡 없습니다. 이는 내공입니다. 내공이 깊으면 깊을수록 안정되게 됩니다. 즉, 숙이는 모습에서 겸손을 배우고 휘어짐을 통하여서 부드러움을 배우고 내공을 쌓아 안정을 지니라는 하나님의 가르치심이십니다. 그러면서 이 겸손과 부드러움과 안정된 마음으로 모든 대상을 선대하라 하십니다. 사람에게도 선대하고 자연도 선대하고 동물에게도 선대하고 내가 대하는 모든 대상들을 선대하면서 살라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본 이 본문에서 네 번 선대라는 말이 네 번 나와요. 가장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말씀이 선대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것을 강조하십니다. 선대하라. 그러면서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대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더 힘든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도 벗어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런 일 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해요. 흉내조차 낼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저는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요구를 우리에게 하실까요? 이것은 문자 그대로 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그런 정신을 가지고 세상을 살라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런 정신은 모든 대상들을 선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대상을 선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좀 바보같이 사는 것이 좋아요. 세상을 좀 손해보면서 살라, 이런 말씀이세요. 사람이 너무 얕게 살면 그 사람에게 정이 가지 않아요. 너무 이제에 밟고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아니하려고 하면 그 사람 가까이 하기 싫어요. 남녀가 선을 볼 때도 그런 느낌 받지 않습니까? 선을 보려고 나온 상대방을 보니 빈틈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아주 야무져요. 흠이 하나 없어 보여요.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질려버려요. 그 사람에게 부담스러워요. 도망가고 싶어요. 내가 그 상대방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을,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더 이상 만나고 싶고 함께하고 싶지 않아요. 상대방이 그래도 빈틈도 있어 보이고 순진해 보이기도 해야 내 역할이 그 사람에게 필요할 것 같지, 상대방에게 그런 것이 전혀 없다? 그러면 질려버리고 말죠. 그래서 좀 어리석은 부분도 있고 적당히 속아줄 줄도 알고 좀 손해 볼 줄도 아는 사람, 그 사람에게 정감이 가죠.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무엇인가 이 사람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이 부드러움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 부드러움은 안정된 마음에서 나와요.
안정된 마음과 부드러움과 겸손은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자세, 부드럽고 겸손하고 내공도 있어 안정되어 보일 그런 자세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귀해요. 약간 바보스러울 정도의 순진함도 있어야 되죠. 이 뺨을 때리거든 저 뺨도 돌려대라. 바보스럽기까지 한 천진한 삶의 모습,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지니고 살라. 주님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뺨을 한 대 맞았어요. 쫓아가서 그 사람 이 뺨도 때리고 발길질도 하고 거반 죽게 만들어 놓고는 고소까지 해서 보상금을 받아내는 그런 사람 있어요. 정말 정 떨어지는 사람이죠. 그런데 오늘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이 삭막해져 가죠. 더 많이 삭막해져 가요. 우리 좀 어리숙해 보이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아니겠습니까? 선대하면서 살아가는 삶 말입니다. 한 전도자가 전도길에서 산을 넘어가야 하는데 도중에 폭설을 만납니다. 눈이 쌓인 산길을 가고 있는데 앞에 사람 하나가 쓰러져 몸이 얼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그냥 놓아두면 곧 죽을 것 같아 이 전도자는 그 사람을 들쳐 업고 혼자 가기도 어려운 길을 끙끙거리면서 그 산길을 오릅니다. 그때 누군가 뒤에서 한 사람이 오는 것을 보고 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우리 같이 이 사람을 번갈아 업으면서 같이 갑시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가기도 힘든데 죽을 사람을 왜 들쳐 메고 갑니까? 당신 정신 차리쇼. 빨리 이 산길을 빠져나가지 않으면 당신도 죽을 것이오 하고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이것이 지혜로운 모습일 수 있습니다. 만약 눈이 더 오게 된다면 자신도 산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 산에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이 산을 벗어나는 것이, 그것이 지혜로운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도자는 우직한 사람이라 그런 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다시 들쳐업고 그 길을 걸어갑니다. 얼마를 가다 보니까 바로 앞서가던 그 사람이 넘어져 있어요. 다리에 냉기가 올라와서 얼어붙는 바람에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쓰러져 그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직한 이 전도자는 자기가 업고 가던 그 사람을 업고 가면서 엎어지기도 하고 둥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온몸에서 열이 나요. 땀이 나요. 그러면서 무사히 그 산길을 탈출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얕게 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얼핏 생각하면 미련한 사람같이 생각되고 우매한 사람같이 생각되고 그렇게 살면 오늘 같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겠는가 하는 생각마저 들지만 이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한마디 한마디 항의하지 아니하셨어요. 죄 많은 강도는 억울하다고 십자가에서 분노하고 항의하고 야단 떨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침묵하셨어요. 제자들이 생각해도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실 법도 한데 끝까지 아무 말이 없으셨어요. 그 모습을 끝까지 지켜본 제사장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 사람은 과연, 저 사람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저 사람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정도 바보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정도 바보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살아가는 데 편해요. 자유로워요. 얼마나 가벼운지 몰라요. 우리 삶이 편하고 자유롭고 가볍게 되기 위해서는 조금 어리숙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삶의 지혜가 아닐까요? 그런 마음으로 모든 대상을 선대할 때 우리 삶이 더 평화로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다음으로 모든 대상을 선대하기 위해서는 만들며 사는 거예요. 서로 보완하고 서로 만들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고 오리를 가자고 하는 사람에게 십리를 가주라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데 꼭 그렇게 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런 정신, 그런 창조 정신을 가지고 살라는 뜻이에요. 만들며 살라는 것이에요. 오리를 가자고 하는 사람은 십리를 가주어라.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의 요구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왜 오리뿐이겠습니까? 왜 십리뿐이겠습니까? 하루 종일 가자고 해도 마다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상대가 싫은 사람이에요. 미운 사람이에요. 이것이 문제예요. 죽도록 싫은 사람이 오리를 가자고 하는데 십리를 가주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문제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왜 우리 주님이 그토록 집요하게 그리 하실까요? 그것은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시기 위해서 그리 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깊은 마음, 주님의 깊은 의도, 그것을 알아야 돼요. 사람이 싫다고 해서 다 멀리하고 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남편과 아내가 싫다고 해서 모두 헤어지면 세상의 가정이 어떻게 존속될 수 있을까요?
친구가 싫다고 해서 모두 헤어지고 멀리하게 된다면 이 세상의 인간관계가 어떻게 형성될 수 있을까요? 이웃이 싫다고 해서 서로 담을 쌓고 서로서로 멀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이 세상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 이런 비극을 없애기 위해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강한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한 가지 철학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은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그 문제를 피하지 말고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샤머니즘, 자연 종교에서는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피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운명적으로 받아들이라고 가르칩니다. 숙명으로 여기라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모든 것들을 팔자로 받아들여요. 팔자로 받아들여요. 그런데 기독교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는 문제를 피하거나 운명적으로 수용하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그것을 극복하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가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문제가 있지만 더 좋은 방법, 더 좋은 길, 더 좋은 어떤 그 무엇, 그런 방향, 그것을 만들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입니다. 더 극복하면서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이 세상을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철학입니다. 이 세상 한 사람도 내 마음과 똑같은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 마음과 꼭 맞는 사람 한 사람도 없고 한 가지도 없습니다. 부부라고 해서 마음이 다 맞는 것 절대 아닙니다. 형제도 부모도 자식도 마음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투기도 하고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서로 좋게 수정하고 맞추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만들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부부싸움은 필요악이다 라고 합니다. 가끔씩 싸우는 것 정신 건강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싸울 때는 서로의 의견을 모두 표현할 수 있도록 후련하게 싸우는 것, 그것이 좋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일들은 가능하면 참고 넘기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 미완성으로 지으셨어요. 이렇게 미완성으로 지어놓은 것으로 서로 보완하고 서로 맞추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면서 자신의 인생을 더 멋지게 만들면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더 귀하게 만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살아가다가 앞길에 장애가 생기면 서로 힘을 합해서 제거하고 극복하고, 갈 길이 좋지 아니하면 함께 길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환경이 삭막하면 서로 지혜를 모아서 꽃밭을 만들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만들며 살아가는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창조해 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과정에서 때로 수고가 필요하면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희생이 필요하면 기꺼이 희생도 하고, 손해를 보게 될 때는 손해도 감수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철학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서로서로 선대하는 삶이죠. 선대하는 삶 말입니다. 인도의 신화 가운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신이 와르비키라고 하는 미남 청년을 창조하고 연못에 있는 연꽃을 꺾어 예쁜 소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녀를 이 청년에게 이끌어다 주고는 함께 살라고 했습니다. 이 소녀는 좋아라 하고 청년에게 다가가서 청년의 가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서 뒷걸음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청년의 가슴 속에 늑대들이 가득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소년은 이 청년하고는 무서워서 살 수 없다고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신이 이 소년을 밝은 광야로 데리고 갑니다. 이 소녀가 밝은 광야로 나가니 아주 좋아했어요. 넓고 시원하고 푸른 잔디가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광풍이 불어 모래바람을 일으켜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이 소년 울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도 제가 살 곳이 못 됩니다. 그래서 신은 이 소녀를 고요한 연못으로 데리고 갑니다. 이 소녀는 깊은 물속에서 한가로이 놀고 있는 물고기들을 보고 엄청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조금 더 들여다보니 물속에는 온갖 요물들과 뱀들이 우글우글했어요. 소녀는 소리를 지르면서 뛰쳐나오고 말았어요. 그래서 신은 이 소녀를 조용한 언덕 위에 있는 벤치에 앉혔어요. 그곳은 온갖 꽃들이 만발해 있었습니다. 아지랭이와 나비들과 벌들이 이 꽃들을 찾아다니는 모습이 너무 평화롭고 한가롭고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조금 후 햇빛이 내리쪼이자 얼굴에서 땀이 흘러요. 땀이 흐르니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이 소녀는 여기서도 하루도 살 수 없다라고 투정을 부리고 있어요. 그때 신은 이 소녀에게 조용히 이렇게 타일렀어요. 얘야, 네 앞에 캄캄한 암흑이 있거든 너는 태양이 되어 밝은 빛을 비추어 주어라. 네 앞에 광풍이 있거든 너는 한 송이 백합이 되어 향기를 풍겨 주어라. 네 앞에 뱀과 요물들이 득실거리거든 너는 썩어가는 물을 정화하는 생수가 되어 주거라. 네 앞에 햇빛이 내리쪼이거든 너는 구름이 되어 이 땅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늘이 되어 주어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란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란다. 이는 인생을 새롭게 창조하면서 살아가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야 이렇게 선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거기에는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이 삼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이 말씀이 비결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면 그 어떤 문제도 이겨 나갈 수 있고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 마음속에 이 마음을 품고 살아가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여 주십니다. 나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이 마음속에 계시니까 가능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 모든 대상들을 선대하게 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오늘 이 세상 얼마나 이해관계가 가득합니까? 그래서 이 세상 재미가 없죠. 즐거움이 없죠. 기쁨이 없어요. 그럼에도 주님은 줄기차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라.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도 금하지 말아라. 오리를 가져가는 사람에게 십리를 가주어라. 그리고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너희도 자비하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선대하는 삶이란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평화의 달 유월을 보내면서 나하고 관계되어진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선한 마음으로 선대하면서 아름다운 평화, 은혜로운 삶, 복된 미래를 펼쳐나가는 자신과 가정과 일터와 이 나라와 민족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모든 대상들을 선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세상살이가 가면 갈수록 더 삭막해지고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 그래도 저희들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 우리 주님이 계시기에 모든 대상들을 선하게 대하는, 선대하며 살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려면 제가 손해도 봐야 됩니다. 미치기도 해야 됩니다. 희생도 해야 됩니다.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주님, 그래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큰 기쁨, 더 큰 은혜, 더 큰 감사함이 우리 삶에 가득가득 차 살아가는 모든 삶의 터전이 평화로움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자신과 가정과 우리들의 일터와 이 나라와 민족과 온 인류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